빠리침례교회 창립 삼십 주년.
파리 침례교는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이십일 날 유학생 선교 목적으로 어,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어, 또 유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들이 삶의 변화를 얻어가지고 이 시대가, 이 시대에 기독교 가치관을 또 상-, 설정해서 사회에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순간까지 달려왔고, 아울러서, 어, 저희는 한 영혼 한 영혼을 그리스도 앞으로 이끄는 데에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날마다 새로운 비전으로 이뤄온 삼십 년 사역. 유럽의 중심 프랑스 파리에서 유학생 선교와 불어권 선교 사역을 감당해온 파리침례교회는 지난 삼십 년간 주님의 놀라운 비전과 계획들을 수많은 사역을 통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리침례교회는 젊은이들의 꿈과 비전이 자라나는 열매의 터전으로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그리스도께 헌신하고자 하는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날마다 새로운 계획을 이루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빠리침례교회 성도들은 척박한 유럽 땅에서 기념비적 발자취를 남기기 위한 끝없는 도전을 이루어왔고 그 역사적인 대업은 지난 빠리침례교회 형제 자매들의 헌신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이십일 파리 십사 구 소재의 프랑스 교회에서 빠리침례교회 창립 예배를 드린 후 유학생 불어권 선교의 역사적인 사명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교회 창립 십이 년 만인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빠리침례교회는 오페라 프로방스가에 있는 유서 깊은 장소에 아름다운 성전을 구입하고 은혜로운 예배와 함께 다양한 선교 사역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후로부터 십이 년 만인 이천구 년 시월에는 파리에서 북서쪽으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에르퀴성을 구입하여 본격적인 영성훈련과 불어권 선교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날마다 새로운 비전으로 신앙교육과 영성훈련, 선교사역을 함께 펼쳐나가는 빠리침례교회는 올해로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 청년의 열정으로 더 큰 꿈과 비전을 품고 나아갈 것입니다. 어느 곳에 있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지상 명령을 준행하고 유럽 땅에서 부흥의 불길이 다시 타오를 수 있도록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고 빠리침례교회 선교 동역자로서 함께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뜻 가운데 행하기로 결심했습니까? 아멘. 오 성령님 감사합니다. 귀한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가운데 구세주로 영접함으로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로.
사랑해요.